반갑습니다. 최쎄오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작디 작은 소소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제가 커피를 좋아해서 카페를 운영을 하잖아요. 카페를 운영을 하는데 당연히 커피를 많이 먹죠. 제가 커피를 정말 많이 먹을 때는 알바라기보다 알바생이 없이 제가 하루 종일 일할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는 커피를 한 8잔 정도까지 먹은 적이 있습니다. 8잔, 7잔씩 매일 먹었던 적이 있는데, 커피를 좋아하기 때문에 당연히 그거는 기쁘게 마셔요. 거의 물 섭취하듯이. 또 일이 힘들잖아요. 그럼 이제 카페인 섭취를 하면서 조금 업되면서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커피는 많이 먹습니다. 커피 그러다가 이제 조금 속이 좀 그렇다 그럼 라떼를 먹기도 하고요. 하지만 제가 카페 사장을 하면서 그리고 카페에 음료를 만들면서 절대 안 먹는 게 있어요. 절대 안 먹는 게 있는데, 이전에는 제가 사실은 조금씩 먹었어요. 조금씩 먹고 그 다음에 제 기호에 따라서 기분에 따라서 섭취했던 것들인데, 그게 뭐냐? 스무디 종류랑 프라푸치노, 스무디랑 프라푸치노는 제가 거의 절대적으로 안 먹습니다. 왜냐? 특히 제가 약간 뒤통수 맞은 것 같은 느낌의 음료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플레인 요거트 스무디예요. 플레인 요거트 스무디인데, 여러분들 플레인이라고 생각하면 어떤 느낌이죠? 플레인. 뭔가 좀 건강하고, 그리고 혹은 뭐랄까 좀 이걸 먹으면 좀 건강하고 그다음 배변 활동에도 도움이 될 것 같고 뭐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리고 요거트란 자체도 좀 건강한 느낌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플레인 요거트 스무디가 요거트 보통 다른 곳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희 카페에서는 요거트를 만들 때 파우더를 씁니다. 파우더를 한 4펌, 4숟가락, 한 5숟가락 정도 쓰는데, 문제는 이 요거트 파우더의 맛의 대부분이 뭐냐? 그렇습니다. 이제 설탕이에요. 설탕이 들어가면 설탕이 엄청 들어가요. 그러고 플러스 그냥 이것만 먹으면 사람들이 먹었을 때 맛이 없다고 느낍니다. 상당히 재밌는데, 플레인 요거트 스무디는 플레인한 맛으로 먹잖아요. 하지만 사람들이 맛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달달한 맛을 내기 위해서 카페 시럽을 3펌에서 4펌 정도 먹습니다. 그럼 이거는 뭐냐?
설탕 가루에서 카페 시럽, 설탕 가루에서 시럽을 추가해서 설탕에 설탕을 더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유를 넣고 얼음을 넣어서 갈아서 스무디 형식으로 만든 게 플레인 요거트 스무디인데, 제가 먹으면 확실히 맛있어요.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는데, 근데 제가 만들면서 그걸 보고, 아, 이거는 계속 먹으면 건강이 정말 안 좋아지겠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단맛을 그렇게 선호하진 않습니다. 그렇게 많이 좋아하진 않기 때문에 안 먹어요. 그리고 프라푸치노 중에는 자바칩 프라푸치노나 혹은 쿠켄 프라푸치노 이런 게 있는데, 여기도 파우더 자체가 설탕이, 딱 봐도 그냥 설탕이에요. 설탕이 엄청 들어가는 파우더들을 넣고 플러스 초코 시럽이나 그 다음에 초콜릿을 넣습니다. 플러스 그 다음에 시럽도, 카페 시럽도 엄청 넣어요. 카페 시럽이란 뭐냐? 설탕을 녹인 형태의 시럽입니다. 시럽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스무디 종류랑 그 다음에 프라푸치노 종류는 제가 절대 안 먹어요. 물론 이제 각자의 기호에 따라 혹은 내가 당이 너무 떨어질 때는 그걸 먹잖아요. 당이 쫙 올라요. 그럼 어때요? 기분이 좋죠. 일을 하거나 일상생활에 있어서는 상당히 좋은데, 하지만 제가 한 3년 정도 카페를 한 2개 정도 운영하면서 스무디랑 프라푸치노는 먹지 않습니다. 이거를 알고 먹느냐 모르고 먹느냐 큰 차이인데, 모를 때는 상관이 없어요. 알고 난 뒤부터는 제가 안 먹어요. 그리고 대신에 제가 또 잘 먹는 것도 있어요. 제가 하루에 한 번 정도 먹는 건데 어떤 거냐, 이걸 제가 카페를 운영하지만 저희 카페에 커피뿐만 아니고 개인적으로 스타벅스를 좀 자주 가요. 스타벅스를 좋아하는데, 왜냐면 어딜 가던 똑같은 서비스와 그리고 빠른 음료, 그리고 가장 큰 스타벅스의 장점 중에 하나가 DT 매장. 차를 타고 가면서 그 사일런트 오더라고 해서 미리 주문도 할 수 있어요. 주문하고 그곳을 지나가면 커피나 음료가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면 그거를 가지고 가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스타벅스나 혹은 카페에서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는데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어떤 거냐? 우선 커피를 주문합니다. 기본 사이즈는 그란데 정도 사이즈, 그란데 사이즈를 주문을 하고, 그리고 플러스 여기다 얼음을 많이 달라고 합니다. 그걸 이제 스타벅스나 다른 프랜차이즈에서는 엑스트라 아이스라고 얘기를 하는데, 엑스트라 아이스에 대신에 물을 조금만 달라고요. 물을 조금만 달라고 하고 거기다가 그란데 사이즈의 바닐라 시럽을 추가합니다. 그란데 사이즈의 바닐라 시럽이 보통 대부분 한 3펌에서 4펌 정도거든요. 근데 이제 한 2펌에서 3펌, 3펌은 조금, 4펌은 너무 달고요. 3펌 정도가 맛있다 정도고, 저는 한 2펌에서 한 3펌 정도를 먹는데, 추가를 합니다. 그러면 다시 정리를 하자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란데에 엑스트라 아이스, 얼음을 많이 넣고 물을 조금 달라고 하고 거기다 바닐라 시럽을 추가를 해요. 그리고 바닐라 시럽은 2폼에서 3폼, 보통 한 3폼 정도가 괜찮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기호에 따라서 만들어 먹으면 되는데 그걸 이렇게 섞잖아요. 그러면 얼음이 많고 커피가 들어갔어요. 근데 물이 조금 들어가고 바닐라 시럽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흔들어서 먹으면, 특히 아침에 먹잖아요. 그러면 아침에 식사를 하고 출근하신 분들 많은지 모르겠는데 식사를 하고 출근한 길에 그거를 주문을 해서 먹잖아요. 그럼 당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좋아하시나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맛있잖아요. 거기에 그 바닐라 시럽이 이렇게 얇게 작게 깔려 있어요. 그거를 이제 한 3모금에서 5모금 정도 그게 쫙 먹으면 이제 당이 올라옵니다. 그럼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그걸 먹고 난 뒤 위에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자면 그러면 끝! 죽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이건 제 개인적인 취향이기도 하지만 저는 플레인 요거트 스무디랑 그리고 스무디 종류, 지금 전화가 오네요. 스무디 종류랑 프라푸치노는 안 먹습니다. 안 먹고 방금 얘기한 커피 음료를 먹는데 여러분도 혹시 기회가 되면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전화를 받으러 가야겠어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화 받으러 가야지. 여러분, 제가 급하게 전화를 받고 왔는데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전화 내용이 뭐냐면 안경선 씨 집의 자택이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여기는 영업하는 지금 제 카페, 개인 카페거든요. 안경선 씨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왜 그 주소로 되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정말 다이나믹한 일들이 많은데 재밌네요. 여러분들 혹시 안경선 씨가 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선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되시길 빌면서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 된다. 할덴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